생방송 이목집중 제십삼 호 함께하고 계신데 이번에는 김철원, 최수경 두 에디터가 또 활약을 하신다면서요?
네.
교육 일 번지부터 들르셔야겠습니다. <laughs> 알찬 교육 정보는 물론이고요. 그리고 지역대학의 미래로 달려가는 유니버스. 오늘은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춰서 아주 잘 대비하고 있는 학교와 학과를 소개합니다. 함께 가볼까요?
네, 달려라 유니버스!
달려라! 유니버스! <clears throat> 이번 역은 잘행, 잘행역입니다.
아, 이거를 어.
This stop is 잘행, 잘행.
매주 저거 연습하는 것도 힘들겠어요.
남원학교.
네.
뭐, 뭐 중국어예요, 중국어. 뭐 하고 있어요, 지금?
영어인데요.
아, 영어예요?
<laughs> 철원 씨, 연습 좀 하셨어요?
몰랐네.
글로벌 시대잖아요.
아, 무슨 연습을 해요?
그렇죠. 오늘 저희가 좀 잘해야 되거든요.
감 왔어. 오늘의 유니버스. 자랭이구나, 자랭.
잘행.
아, 어떤 학과가 또 우리를
잘행.
들으셨죠?
기다리고 있을지.
두근두근두근두근.
두근두근데요.
네.
바로 한번 출발해 볼까요?
달려라 유니버스 가보시죠.
나 오늘 진짜 잘할 거야.
진짜요?
자랭, 잘해. 따라와, 따라와.
운전, 운전도 좀 잘하세요.
빨리 따라와. 이 봐봐. 얼마나 잘하는데. 봐요. 한 번에. 아!
어, 웬일로?
와, 큰일 하셨네요.
짜잔!
잘해!
예.
갑시다.
시작이 좋았어요.
오늘 좋다.
그래요.
야, 이대로 가는 거지 뭐.
소란스러운 게 좀 걱정이 되네요. <laughs>
기대해 주세요.
오늘의 행선지가 자랭이니까
오늘은 어떤 걸 잘할까요?
네.
뭔가 학교에서도 잘하는 곳을 갔으면 좋겠어요.
아, 철원 씨, 척하면 척 아닙니까?
음.
전, 네, 저는 알 것 같은데요.
아, 척이에요?
어?
우리 기다리는 우리 학생 같은데?
그러네요.
어, 안녕하세요. 혹시 저희 달려라 유니버스 기다리신 분 맞죠? 아, 타세요, 타세요.
첫 번째 승객이네요.
맞네.
오늘의 행선지는 어딜까요?
네.
어느 쪽으로 가세요?
어, 저 지금 온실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 더운 날 온실을 간다고요? 대체 어느 학과길래?
아, 저 원예생약융합학부입니다.
첫 번째 학과는요, 원예생약융합학부입니다.
와, 생소해요.
원예 생약 융합.
네. 무슨 학과예요?
오,
주변에서 많이 물어보실 것 같은데.
아, 맞아요. <laughs> 저희 원래 원예육종학과랑 생약자원학과 이렇게 두 과가 있었는데 합쳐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름이 원예생약융합학부로 네, 이렇게
오.
진짜 융합이네요.
일, 이학년부터는 이제 원예생약융합학부고 이제 삼 학년 위로는 이제 원예하고 생약 따로 하고 있었는데 저는 이제 생약자원학과.
네.
아, 생약자원학과.
네.
생약이라고 하면 이제 그 약을 만드는?
어, 원래 천연에 있는 그런 식물 같은 거를 어, 간단한 처리 같은 거를 거쳐서 그대로 사용하거나 아니면 처리를 사용한 걸 거쳐서 이렇게 사용하는.
네.
아, 혹시 약국에 보면 생약 성분을 사용한 무슨 무슨 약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 생약할 때 그 생약인가요?
네, 맞습니다.
아, 생약 성분.
초은 씨, 제가 설명해주게 좀 알아들으시겠죠?
오, 아니. 어, 어, 알아, 알아듣겠어요. 지금 몇 학년이에요?
저를 좀 얕보더라고요.
저는 지금 삼 학년입니다.
금방
삼 학년.
네.
파악했네요, 수겸 씨가.
아우, 이제 또 그러면 취업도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아, 맞죠.
보통 선배들은 어디로 취업을 많이 해요?
보통 좀 공부 잘하시는 분들은 약 공부해서 약대 쪽으로 가시기도 하고 아니면 농협이나 저 수목원 쪽으로도 많이 가고 계십니다.
음.
아, 저는 약간 연구직 쪽 생각하고 있어서 식물 연구 쪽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뭔가 되게 잘할 것 같다.
아,
느낌이.
또 오늘 여기 잘 행에 탔잖아요.
네.
<laughs> 더 잘할 것 같아요.
아,
아, 여기 있네.
네.
생명과학대학 스마트팜 부속농장.
네.
아, 이런 데가 있었네요.
오.
아유, 다 왔다.
아유, 금방이네요.
그러네요. 아, 진짜 앞에서 보니까 진짜 높네. 네.
와, 온실 맞네요. 농업 관련 학과 맞다니까요.
아, 같이 갑시다.
아,
네. 꿈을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네, 파이팅!
감사합니다.
파이팅!
파이팅!
자, 여기로 가면 되죠?
아, 네, 맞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문을 안 닫고
고맙습니다.
네.
갔네요.
좀 더워서 정신이 없었어요.
오, 여기는 진짜 뭔가 농장들이 계속 있을 것 같아. 이 길을 따라서.
또 온실에서 이제 많은 것들을 재배하고 있나 봐요.
오, 네.
와, 농장이네요, 완전.
여기는 진짜 농장이다. 응. 어, 시설이 너무 잘 강의 중이신가?
그 수분 함량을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 하는 방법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수업 중인가요?
네, 수업 중입니다.
잠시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여기서는 지금 무슨 수업을 하고 계셨던 거예요?
이 스마트팜 내에서 토마토 식물이 증산작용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즉 열화상 카메라로 측정하는 방법에 대한 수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와, 말 그대로 스마트하네요.
음, 음.
아, 그렇죠.
그 원예라면 저희가 일단 뭐 식물을 기르는 거로만 생각을 했는데 어떤 학과라고 소개를 해야 될까요?
아, 네. 네. 어, 원예 생약융합학부는 어, 교육부에서 주관하는 사 차 산업혁명 혁신 선도대학, 거기에서 스마트팜 주관 학과로서 어, 주로 우리 대한민국에서 필요한 스마트팜 핵심 인재들을 양성하는 그런 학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옆에도 이제 핵심 인재가 있네요.
네.
맞습니다.
예. 몇 학년이에요?
저 삼 학년이에요.
이제 삼 학년이면 이제 취업도 슬슬 이제 좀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네, 도움은 좀 많이 주시고 있습니까?
네,
어떤 게 좀 실질적으로 도움이 돼요?
어, 교수님이 주시는 취업 정보라던가 그런 게 확실히 도움이 되고요.
예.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 지금 인턴을 구하고 있어가지고 그런 정보를 좀 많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근데 사실 요즘 또 뭐 농촌을 좀 기피하는 청년들도 많아지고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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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과는 좀 다른가 봐요.
네. 지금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잖아요. 이 시대에 이런 첨단 기술들이 농업에 적용될 때 가장 효과적이고 생산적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 국내 여러 곳에 스마트팜 밸리를 조성하고 있고, 그에 따라서 이 스마트팜을 잘 아는 전문 인력들에 대한 수요가 지금 계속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오.
저는 아까 인턴에 대해서 교수님께 이제 인턴 정보를 구하고 있다 이렇게 들었는데 교수님 어떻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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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정보를 좀 주실 수 있나요?
네, 어, 그렇지 않아도 우리 학교에 인증지원센터라는 센터가 있어서 학생들이 실습하고 인턴하는 데 도움을 많이 주는 센터가 있습니다. 제가 직접 이야기하는 것보다 우리 <laughs> 유니버스 팀이 현장에 가서 거기서 실습하는 모습을 보면서 어, 알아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인증지원센터.
방송을 잘 아시더라고요.
네, 네.
아, 한번 가봐야 되겠네요.
제가 또 안내를 해야겠네요.
어.
네.
그러니까요. 네.
네.
자, 저희가 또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어, 기대돼요.
인증센터요?
네.
네.
이것도 궁금하네요.
아, 여기네요.
여기네. 어, 인증.
인증지원센터. 제가 오늘 안내를 참 잘하죠.
아우, 잘행.
잘해.
에.
어, 철원 씨 저기 보이세요?
어?
뭐가 붙어 있는데요?
아, 또 뭐 이런 걸 준비를 했어.
화살표를 따라서 한번 가볼까요?
어, 일단 한번 가봅시다.
너무 조금 너무
삐리삐리.
가다가.
소심하죠?
어, 여기!
준비한 것 치곤 좀 성의가 없네요.
와, 여기구나.
아니, 성경 씨가 저걸 이렇게 찾은 것도 신기해요.
와, 여기 뭐 준비를 많이 하셨네요.
매의 눈.
일부러 작게 만드셨대요.
어, 그래요?
그냥 금방 왔네요.
이분은 누굴까요?
박사님, 저희가 지금 <laughs> 인증지원센터를 찾아왔는데 지금 박사님 모습을 보니까 상당히 잘 찾아온 것 같아요.
네. 아, <laughs> 네, 잘 찾아오셨어요.
맞나요? 아니, 그러면 도대체 인증지원센터가 뭐 하는 곳이길래 이렇게 미스테리하게 앉아 계신 건가요?
음.
아, 저희는, 저희 센터는 국가공인기관으로 이제 소비자들이 믿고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농산물을 이제 품질 인증을 통해서 브랜드 인증, 인증을 시켜주는 곳입니다.
아, 믿을만하다 하고 인증을 해주는 곳이군요.
그럼요. 없어서는 안 될 곳이죠.
예.
철원 씨, 아까 그러면은 아까 인턴십 찾던 학생 있잖아요.
네. 어, 그렇죠.
그 친구도 여기 좀 와서 실습을 할 수 있겠네요.
안 그래도 뭐 인턴십이라든지 실습 부분을 물어보더라고요.
아, 그냥 알려드릴 수 없고 제가 미션을 드릴게요.
어떤 미션이 있습니까?
어,
떨리네요.
어?
어?
주어진 소리를 듣고 소리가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 찾으시오.
제가 소리 들려드릴 테니까 이거 들으시고 맞춰보세요.
소리요? 함께 맞춰보세요. 아, 사과 씹어 먹는 소리 아니에요?
뭔가 먹는 소리 같긴 한데.
아, 뭐 그런 소리이긴 한데 이 소리의 의미가 있거든요.
뭘까요? 네.
그러니까 이 소리의 의미를 알고
의미요?
네.
싶으시면 실험실로 한번 가보세요.
아, 실험실로요?
네.
저는 과자 씹는 소리로 들리기도 하고.
잘 못 들었어요.
조금 뒤에 공개됩니다. 아, 그러면 저희도 이제 몸소 미션을 수행을 해야 되는데 네.
아, 실험복을 입었네요.
미션 알고 계시죠? 정답을 모르겠어요.
그 오기, 오시기 전에 소리를 듣고 오시지 않으셨어요?
네네, 그렇죠.
네.
그게 바로 여기 있습니다.
어디요?
어디요?
그 소리가 아삭이잖아요. 이 과정이 전부 다 아삭입니다.
이게 무슨 과정인데?
이제 이 앞에 시약들을 섞어서 뒤에 기기 분석을 통해서 이제 농, 농약의 잔류 여부를 판별하는 게 그게 아삭입니다.
잔류 농약 검사를 한다는 게 아삭이라는 거네요.
네. 그렇죠.
기사님, 아까 그 소리.
아, 아삭아삭 했거든요.
아삭. 아. 그래서 아삭.
아.
이제 의미까지 저희가 정확하게 알았네요.
에이에스에이씨죠. 여기서 답을 얻었네.
네.
아, 아삭이었네.
아삭.
이제 우리 박사님한테 가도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laughs>
정답을 알겠어요.
어, 뭔데요?
에이에스에이씨. 아삭.
맞췄죠?
네, 맞아요.
아.
그럼 제가 이제 인턴십 팁을 알려드릴게요.
안 맞히면 진행이 안 되기 때문에.
저희가 첫 번째로는 이제 업무에 대한 관심도에 대해서 많이 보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실험 실습을 학과 생활을 하는 동안 많이 경험한 학생들을 많이 저희가 선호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저희가 여기서만 해- 인턴십을 하는 게 아니라 해외에서도 인턴십을 할 수 있어요.
음?
해외요? 아, 근데 해외라고 하면 돈이 되게 많이 들 것 같은데 어때요?
그러니까.
그건 링크 사업 단장님한테 가서 물어보세요.
왜요?
저보다 더 자세히 알고 계세요.
아, 그래요?
네.
아, 또 하나의 미션을 받았네요, 저희가.
하, 그럼 링크 사업단으로 제가 한번 또 가볼게요.
네. 네.
네.
어떻게 가죠?
자리요.
자, 링크 플러스 사업단은 어떤 곳일까요?
사업단이 따로 이렇게 꾸려져 있군요.
네.
지원을 하기 위해서.
해외 인턴십 가는 학생들에게도 지원이 있다고 들어서 제가 왔어요.
네. 네.
음, 어떤 지원이 있습니까?
저희 링크플러스 사업단에는 학생들 해외 인턴십 지원 프로그램이 있고요. 이천십구 년도에는 저희가 약 한 사십 명의 학생들을 보내서 그 학생들이 인턴십을 마치고 스물아홉 명의 학생이 해외 취업을 했어요.
음.
그렇다면요, 해외 취업 지원 프로그램 말고도 다른 지원들이 있나요?
이 링크플러스 사업은 실은 대학의 변화를 유도하는 산학협력형으로 유도하는 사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 그리고 학과 지원 프로그램이 많죠. 그다음에 학생들이 어떤 어, 우리 자율형으로 우리는 어떤 그 스터디 그룹을 좀 만들어서 기업과 연계한 기업에서 요구하는 걸 또 우리가 좀 개발해보고 싶다, 이런 것도 할 수 있고.
음. 지역에 있는 우리 농가들과 협업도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궁금해요.
그래서 저희가 갖고 있는 링크플러스의 융합 교과 지원 프로그램들이 많은데 그 프로그램은 스마트 농업에 들어갈 수 있는, 농업만이 들어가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저희 학교의 기계, 아이티, 이 모든 분야를 융합한 교육 프로그램들을 운영을 하고 있죠. 따라서 이 지역에서는 지역의 농업, 농업이 어느 정도 정체된 상태라고 본다면 이걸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는 걸 우리가 리드하고 있다.
물론 국가기관들도 많이 협력을 하고 있지만 저희는 현장에서 지역의 이 아까 말씀드린 전국 일 위의 농가 수를 가진 지역에서
듣다 보니까 링크 플러스 사업단 자랑할 거리가 굉장히 많은데 딱 한마디로 마지막으로 정의를 하신다면?
연계가 참 잘 돼 있더라고요.
지역 밀착형 산학협력을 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마디로 말하면 지역 밀착형 산학협력을 참 자랭이 되겠네요.
어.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자랭이군요.
네. 앞에서도 들으셨겠지만 뭐 지역 소멸, 도농 격차.
<laughs> 네.
그런데 저는 오늘 학과들을 둘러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지역의 농촌에 꿈이 있고 또 미래가 밝다.
저는요, 오늘 지역사회의 성장을 위해 고민하는 분들을 보면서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네. 음. 음.
많이 했지만요, 참 자랭!
네.
<laughs>
참
잘하니까요.
자랭!
자랭이라고 표현할 수 있네요.
맞아요.
저희가 다음 행선지도 또 잘 가봐야 되잖아요.
네.
달려라 유니버스는 쭉 계속해서 달려갑니다.
한번 달려볼까요?
네.
달려라!
유니.
빠!
음.
네, 국립안동대학교에서 양성하고 있는 예비 스마트팜 전문가들도 머지않아 귀농귀촌 인구만큼이나 농촌에 큰 힘이 되지 않을까요? 네, 그래서 아무래도 이 네, 아, 죄송해요.
예, 아무래도 예,
너무 지금 약간
아무래도 네,
어, 예,
울컥한 거예요.
맞아요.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네.
결국에 이런 것들이 모여서
예,
네.
음.
<laughs> 안동대학교 인증센터에서 인증하는
와.
네,
우수 농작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아, 그
와우.
그래요, 예.
말을 하고 싶었군요.
네,
네.
아, 예,
울컥했어요.
오히려
<laughs>
알겠습니다.
집중하게 되니까 좋다.
예.
네.
아, 상주에 정착한 귀농 귀촌 인구는 물론이고 말씀처럼 국립안동대학교에서 육성하고 있는 젊은 농업 인력까지 전문 인력들이잖아요. 그 인력들이 우리 농업에 또 농촌의 소중한 가치를 알릴 수 있는 자원이 될 수밖에 없을 텐데 아무튼 우리 농촌에서 기회를 찾는 분들이 점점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